뭐나? 여기다 핑크 와드 해주고 쫄지 않고 여기서 자, 힐로 피해 줄 거예요. 점멸은 쓰지 않습니다. 왜냐, 이 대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네, 이렇게. 자, 이게 트포죠. 아, 이렇게 하고, 네. 자, 이게 트포. 아, 오늘도, 아, 참, 몇 트째인지 모르겠네. 짱짱 좋은 집공 트포 이즈리얼 거의 한 육 트째 하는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맨날 이제 십오 분 서렌을 내버려서 제가 못 올리고 있는데, 이거 진짜 좋거든요. 집공 트포 이즈리얼. 요즘도 정수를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상 정수 타이밍 이득 빡세게 볼 거 아니면 트포가 승률 훨씬 높으니까 트포 가시면 되고, 집공 정복자도 집공이 조금 더 나은 것 같긴 한데 좀 지속대일 오래 해야 될 것 같으면 뭐 정복자 들어도 되긴 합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뭐야? 와, 이렇게 해서 물약을 사오는구나. 근데 우리 팀 스펠 왜 이래? 아, 뭐 제 알 바 아니에요. 뭐 나는 안 죽으면 돼. 예. 차라리 상대 들어왔을 때 그냥 스펠 다 받고 죽어도 제가 뭐 하나는 잡지 않을까. 근데 이번 시즌 뭔가 이즈리얼 승률이 좀 잘 안 나왔는데 이 집공트포로 바꾸고 이제 승률이 올랐다. 어? 제가 진짜 억까를 오지게 당해서 부계정 이즈리얼 승률을 이십 퍼센트로 시작했지만 지금 어느새 오십 퍼센트가 눈앞에 온. 보여줄게요, 어떻게 하는지. 일단 요즘은 그냥 도랑호 스타트에서 이 레벨 십오 보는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패시브 스택 좀 쌓아놓고 라인도 먼저 밀고 상대 밀어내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상대가 안 뺀다 싶으면 이제 오 스택이 쌓여져 있기 때문에 엄청 강한 맞딜. 그러기 위해서는 무조건 비스켓 들어야 됩니다. 마순팔 어때요? 꼭 하시는 분들 있는데 마순팔 들면 플레이가 너무 제한돼요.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초반에 마나 관리 빡빡하게 하느라고 견제할 것도 못하고 푸시할 것도 못하고 그런 거기 때문에 그냥 비스켓 드세요. 어어? 기적의 씨에스.
내 잘못이네.
어쩌라고 들어오든가 라고는 했지만 좀 많이 맞았네요 제가. 하지만 저희 딩거의 스펠 저에게 용기를 주고 있어요. 아, 자꾸 멘탈 긁지마. 신경으로 몰라요? 거슬려서 지금 어? 플레이가 안 되잖아. 내 친구야, 너 스펠을 좀 이상하게 쓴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어 이상하게 썼지만 아주 나이스. 아니, 뭐 스, 스펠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승리의 화신 이즈리얼.
너무 분배를 한 것 같은데. 으악! 아, 이것 봐! 너무 좋아서 또 십오 분 서렌 나잖아! 어? 이거 봐봐! 집공 딜 보이죠? 이렇게 하면 저희 딩거의 딜도 강해지기 때문에. 아, 이것 봐. 또 십오 분 서렌이어갖고 못 올리게 생겼네. 어? 하지만 우리의 다 역시 희망을 주고 있어요, 저에게. 씨에스 단 여섯 개. 균형의 수호자 잭스. 잭스요, 잭스. 제가 언제 야스라 그랬나요? 그리고 나도 밀고 싶은데 그 뭐 그렇게 핑 찍는다고 상대 미니언이 죽진 않아, 친구야. 알지? 그렇게 막. 그리고 난 이즈리얼이야, 친구야. 그 앞에 미니언이 있으면 내 Q가 미니언에 막힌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처음 알았어요. 아, 제가 하나 알려드렸습니다. 자, 배우는 게 많은 유튜브, 교육용 유튜브. 라인 좀 밀긴 해야 돼. 아, 근데 진짜 짜증나네, 저 자야. 나도 콩자야 많이 하지만 재수없어. 까비. 아니, 너 자꾸 왜 갖고 있으면 핑 찍냐? 나 약간 핑에 약한데. 하지만 딩거가 이겨주지 않을까? 까비.
더블 킬.
나이스. 비전 없지만 존나 비전 있는 척. 아! 너 핑 차단. 너 사형. 너가 잘하는 건 맞지만 내 플레이에 제한이 생긴다. 너 사형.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우, 아, 딩거가 잘하는 건 맞아요. 이즈리얼도 잘하고. 근데 어쩔 수 없어. 그렇게 핑 찍으면 집중이 안 돼, 나는. 저희 뭐 굳이 핑 안 찍어도 이렇게 잘 되는 거 보니까 굳이 서로의 핑을 보면서 감정 낭비할 필요 없지 않나. 이렇게 트포만 나오면 진짜 좋거든요. 이게 트포의 단점이 트포 뽑기가 조금 빡세다는 건데 이런 식으로 트포 무난하게 뽑으면 굉장히 셉니다. 사람들이 정수 좋아하는 게 보통 집 갔을 때 트포는 안 나오는데 정수가 나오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정수 사고 압박을 하는 게 좋으니까 그런 건데 이렇게 무난하게 트포 뽑으면 트포가 훨씬 좋다. 이속도 은근 체감돼갖고 kiting하기도 편해지고 공격도 올라가가지고 맞딜도 좋고 스킬 좀 빗나가도 공격속도 빠르니까 지속딜도 괜찮고. 이거는 이제 대포를 약간 야무지게 먹어주고, 먹었나? 여기다 핑크하드 해주고 쫄지 않고 여기서 자, 힐로 피해줄 거예요. 점멸은 쓰지 않습니다. 왜냐, 이 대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네, 이렇게. 자, 이게 트포죠. 아, 이렇게 하고, 네. 자, 이게 트포 보이죠? 네. Q skill 안 써도 이겨요. 이게 트포 이즈리얼.
내일의 날이야말로 내 실력을 보여줄 때지.
근데 진짜라니까? 아니 진짜로 십오 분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계속 게임이 이래가지고 못 올린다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딩거 이제 차단 풀어준다. 석방.
닦아준 거
내가 더블 킬 따서 기분이 좋아서 석방. 근데 이게 방금 라칸 W를 피할 수 있었던 근거가 뭐냐면 힐 이속도 있고 트포 이속이 은근 커요 진짜.
아닌 거야.
이거 이동속도 이십이 진짜 커요. 피한 거거든요.
미래를 예측할 순 없어. 그래서
갱플 궁은 진짜 반칙. 이거 안 죽는 건데 진짜 갱플 궁 반칙. 탑 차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선을 놔봐도.
더블 킬.
<laughs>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야, 너 왜 이렇게 세냐? 우리 팀에 센 친구들밖에 없는데? 와우. 아야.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다.
근데 딩거가 저렇게 죽는다고? 아, 안 당하지. 어? 너 뭔가 너무 뻔해 친구야. 근데 진짜 어? 친구야 친구야 근데 진짜 뻔했어 방금. 까비. 이거 딱 봐도 예측 Q 할 거 진짜 너무 티났어.
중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림도 없지. 포탑 세 대 맞은 트포 이속 때문에 두 대밖에 안 맞았음. 좋아요. 그런 디테일. 이게 이속 체감이 진짜 크다니까. 근데 이십 차이는 진짜 무시할 게 아니거든. 이십이 올라간다? 이거 못 참지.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탐험가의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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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적에게 당했습니다.
근데 뭔가 게임에서 나 약간 배제당한 것 같은데? 그니까 나 그냥 미드에서 라인 클리어만 하고 있어.
슈리마에선 날 참 싫어해. 노크로스도 그렇고. 데마시아는 아이오니아는 안 가봤어.
아, 재수없어.
좋아 보이던데.
히히. 네, 뭔가 뒤에 또 친구 있을 것 같더라.
눈 감고 싸도 그 정도니.
자, 여기서 기가 막힌 비전 점멸로 야무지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보셨죠? 아, 나는 보여줄 거 다 보여줬어. 음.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런 느낌. 근데 이게 진짜 자야만 아니면 킬각 잡기 오히려 쉬운데 자여서 조금 킬각 잡기 빡세.
선사
학살 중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해서 비전 돌려주려
학살 중입니다.
했는데 뭐야? 귀신이 없네. 팍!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진짜 뭔데 딩거 씨에스가 육십사 개야? 뭐임? 타곤산이 아닌데 왜 씨에스가 육십사 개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글쎄 나 누구 거 이렇게 먹은 걸까?
야, 이 자식아. 어? 아주 그냥 아니래. 아, 드디어 끝났네. 이야, 그래도 조금 오래 갔네. 무려 이십일 분 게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많이 갔네요. 예.
소환사 한
딜량은 사실 보면 안 돼요. 왜냐, 어차피 나, 나보다 딩거가 많이 넣었거든. 그래도 원딜의 자존심은 지켰네요. 캐리.
On my mind, so say it with hope and you were sure I couldn't agree that we were meant to be, but.